오늘 우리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그랬습니다. 사실 우리는 죄를 범함으로 죄의 올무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냥꾼에서 올무에서 벗어난 새처럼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예수님을 만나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자유하지만 자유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식에 매이고, 어떤 사람은 물질에 매이고, 삶에 매이고, 빚에 매이고, 건강에 매이고, 묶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그래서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성령께서도 말씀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이 진리 아니겠습니까? 자유가 있다, 자유가 있다, 자유가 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자유 없으면 눌리는 것입니다. 끌려다니는 것입니다. 짓밟히는 것입니다. 자유가 있으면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내 삶 가운데 자유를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어제 141번 금언을 보지 않았는데 어제 금언 못 본 것 같습니다. 금언 한번 쭉 읽고 2번 소원이 있을 대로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매추했니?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좀 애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를 곤경에 빠뜨리심으로 우리의 무릎을 꿇게 하신다.
네, 무릎 꿇게 하는 방법이야. 근데 지혜로운 사람은 말씀 듣고 꿇어. 그런데 미련한 사람은 곤경을 당해야 꿇어. 목적은 무릎 꿇게 하는 거야. 목적은 하나님께 나오게 하는 거야. 그런데 지혜로운 자가 있고 미련한 자가 있어. 미련한 자들은 어려움을 당해야 꿇어. 시련을 겪어야 꿇어. 곤경을 당해야 무릎을 꿇어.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요, 말씀 듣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굳이 곤경까지 갈 것도 없어. 그리고 설사 곤경이 온다 할지라도 늘상 기도가 습관이 됐기 때문에 당황하지 아니하고 그냥 그 어려움을 당해낸다고요. 그 시간을 잘 견디어낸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기도에 습관 있는 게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토마스 왓슨의 이야기입니다.
천사는 베드로를 감옥에서 나오게 했지만 천사를 나오게 한 것은 기도였다.
네, 사도행전 12장 말씀이죠. 어쩜 그 엄청난 말씀을 이렇게 한 줄로 딱 요약을 합니까? 그렇죠? 베드로가 복음 전하다가 옥에 갇혔잖아요. 야고보하고. 야고보는 죽었다고. 목이 잘려서. 그리고 바로 내일이면 베드로도 그렇게 할 판이요. 그런데 얼마나 얼마나 잠을 편안하게 자는지만 내일 죽는데도요 마음의 평안함이 있어요. 야, 이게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이 엄청난 평안함 아닙니까? 죽는데도 평안함이 있어. 임종이 다가오는데도 평안함이 없어. 죽는다는데도 평안함이 있어. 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안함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베드로를 위해서요, 교회가 그를 위해 간절히 기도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곤경에 처한 이들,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을 교회에서 기도하는 일이 그게 교회의 사명이에요. 여러분, 이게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입니다. 쭉 기도해주고. 그런데 알고 봤더니만 천사가 가서 막 옆구리를 깨우잖아요. 막 쳐서 막 깨워가지고 데리고 나오잖아요. 결국에는 교회의 기도가 천사를 움직이게 한 모습을 너무 잘 표현했습니다. 존 번연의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기도는 영혼의 방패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며 사탄을 향한 채찍이다.
네, 기도는 영혼의 방패야. 여러분, 영혼이 상함을 입잖아요. 공격을 받잖아요. 근데 뭐가 막아주냐? 기도가 막아준다. 야, 이거 너무 멋진 표현이에요. 어? 존 번연, 여러분 천로역정을 쓴 존 번연 여러분 아시죠? 기도가 방패래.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래. 하나님의 성전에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늘 있어요. 그분들이 제물이래. 그리고 사단을 향한 채찍이래. 과감하게 휘두르는. 그래서 들어오지 못하도록, 장난치지 못하도록. 그 다음에 보슬레이라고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어려울 때의 기도가 최고 좋은 재질의 기도다.
왜냐하면 간절함이 들어가거든요. 진실되거든요. 어려움 없이 평안하잖아. 그럼 기도가 그냥 머릿속에서 나와요. 근데 어려울 때는 가슴에서 나와요. 가슴에서. 그러면 이런 기도는 정말 최고 좋은 재질의 기도이다. 향이 좋은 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는 빨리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해야 돼요. 자, 오늘 두 번째 소원이 있을 때, 이제 첫 번째는 고난을 당할 때 기도하는 것이다. 이제 요 금은 받고요. 두 번째는 소원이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소원이 생겨요.
세상을 바라보면 소원이 없어. 그 소원 자체도 별로 그렇게 가치 있는 게 아니야. 집이나 하나 멋있게 사자, 돈이나 몇 억 벌자, 빌딩이나 하나 사자, 아니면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쁜 여자하고 데리고 결혼이나 하자, 뭐 이런 정도의 소원이에요. 세상 소원은 그렇습니다. 위대한 가치 있는 소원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나면 주님께서 계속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에게 소원을 주셔. 막 별 소원을 다 주셔. 그냥 먹고 사는 소원을 주는 게 아니에요. 차원이 높은 소원을 주셔. 차원이 높은 소원을 주셔. 얼마나 멋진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등장하잖아요. 잠자고 있던 소경 바디매오가 막 눈을 뜨고 싶은 마음, 막 이런 강렬함이 생겼잖아요. 그동안에는 이미 포기했어. 나는 안 돼. 나는 불가능해. 이건 어려워. 그래서 아예 이런 소원 자체가 없었어요. 그냥 누가 좀 돈이나 좀 몇 푼 조금만 더 줬으면, 동전 몇 입이나 조금 더 줬으면, 하루 수입이 만약 예를 들자면 한 7, 8천 원 된다면 오늘은 한 9천 원 되면 뭐 이런 정도, 이런 소원이 있었어요. 그런데 주님이 여리고에 들어오심을 보면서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 내 절망을 치료해 주십시오. 내 고통을 치료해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앞을 보지 못하는 이 깜깜함으로부터 광명의 세계를 볼 수 있도록 주님 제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는 불쌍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좋은 게 뭔 줄 아십니까? 우리 주님이 믿어지고 말씀이 믿어지잖아요. 그러면 소원의 이 크기가요 훨씬 더 커집니다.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이건 불가능한 건데 이게 기도가 나옵니까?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의 기도는요, 여러분의 소원은 바디매오의 소원에 비하면 요 정도밖에 안 된다고요. 한번 이 바디매오의 소원과 내 소원을 한번 비교해 보자고요. 소원이 뭐라고 그랬어요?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바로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크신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문제를 맡기시길 바랍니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며 어떻게 산이 바다에 던져질 수 있습니까? 이건 정말 엄청난 소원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불가능이 없으니, 못하시는 것이 없으니 여러분의 소원을 크게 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크게 하십시오.
그러면서 막 소원이 밀고 들어오는데요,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주변에서 뭐라고 하거나 말거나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제 우리가 그 지붕을 뜯어낸 그 4명의 중풍병자 가족들, 친구들, 형제들을 봤어요. 누가 뭐라고나 말거나 신앙생활 너무 여러분 주변 살피면 할 수 없어요. 이것저것 상황 다 따지면 액션 할 수 없어요. 지붕을 뜯어내요. 왜? 주님 얼굴 한 번만 보면 돼. 주님의 말씀 한마디면 돼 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어. 여러분, 이것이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막 끄집어 당기는, 막 힘들게 하는, 어렵게 하는 모든 것들을 여러분 끌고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끌고 나가는 거예요. 끌고 나가는 거예요. 그 뜯어내는 거지. 너무 사람 눈치 살피지 마. 이러면 사람들이 어떡할까? 이러면 우리 남편이 어떡할라나? 이러면 우리 아내가 뭐라고 할라나? 우리 어머님이 자식이 뭐라고 할라나? 여러분, 언제 자식이 구원해줘요? 언제 친구가 나를 구원해줘요? 내가 어려울 때 친구가 구원해줘요? 진짜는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 어떤 때는 막 믿음이 오잖아요. 그러면 액션 취하는 거야. 막 미친 듯이 뜯어내는 거예요. 미친 듯이, 미친 듯이 막. 여러분, 그 여리고 그 동네에요, 다른 모든 사람들은 다 잠잠하고 있는데 바디매오만 하나님 앞에 막 소리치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소원만큼 소리가 나오고요, 간절한 바람만큼 기도가 되는 거예요. 주변에서 시끄럽다고 뭐라고 했잖아요. 뭐라고 하거나 말거나 여러분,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얘기에 마음을 빼앗길 필요도 없어. 누가 뭘 한다고 해서 여러분 괜히 눈물 찔찔 짜고 말이죠. 교회를 나가니 마니, 교회 예수를 믿니 안 믿니, 여러분 이런 정도의 차원, 그런 거에 우리가 끌릴 필요가 없어요. 정말 우리 마음속에요, 간절한 열망이 있어야 돼. 그러면 주변의 이야기가 안 들려. 간절한 열망이 말이죠. 뜨거운 열망이. 이때 우리 주님이 그 바람을 들으시고요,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물으셨어요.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늘상 이 말씀 들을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도하잖아요. 우리 한 30초 드릴 테니까 잠시 눈 감고 우리 주님의 이 음성을 여러분들이 들으면서 여러분의 소원을 한번 주님께 아뢰 보십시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길 원하느냐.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오늘 이 사람의 소원은 이거였어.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나름대로요 다 기도 제목이 있잖아요. 그냥 하나님께 그때까지는 막 밀고 나가는 거예요. 응답 주실 때까지 밀고 나가는 거예요. 어떤 때는 1년도 넘어가, 어떤 때는 2년도 넘어가. 아무것도 없어. 그래도 밀고 나가고, 아무것도 없어. 그래도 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아무것도 없나이다. 그래도 무릎 꿇고 또 기도하고, 기도해도 여전히 별게 없어. 기도해도 여전히 똑같아. 기도해도 특별한 게 없어. 여러분, 그러할지라도 엘리야처럼 계속 기도하는, 계속 기도하는, 계속 기도하는. 엘리야 특별한 사람이 아니야. 엘리야 뭐 남다른 기도의 옷을 입은 사람이 아니야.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야. 우리와 기질이 똑같아. 우리와 똑같은 연약함을 가졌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 열망이 얼마나 얼마나 뜨거운지 막 미친 듯이 밀고 들어가는 거야. 여러분, 우리 이렇게 기도하십시다. 이런 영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성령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 기도할 수 있는 거잖아요. 성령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그랬습니다. 따라합시다. 보라, 보라, 보라. 이 말은 뭐예요? 잘 들어라 그 말. 거기에 있는 수많은 제자들, 많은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보라, 이건 중요하니, 이것이니, 이것이 핵심이니, 이것이 정답이니. 보라란 바로 여기에 그런 뜻이 있습니다. 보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래서 여러분, 지칠 줄 모르는 큰 믿음은 큰 소원이 있고요. 그냥 자그마한 소원, 또 뭐 기도하다가 말다 하다 말다 하다 말다, 이건 작은 믿음이에요. 여러분, 지칠 줄 모르는 소원을 가지고 막 앞으로 전진하는 거, 이게 큰 믿음입니다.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니 곧 보게 되어 예수를 따르게 됐습니다. 중요한 건 예수님 따르는 거야. 기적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응답이 중요한 게 아니야. 여러분, 응답이 목적이 되면 기복 종교가 돼.
응답이 목적이 되면 기복종교가 돼. 세상 잡신들과 똑같아. 그러나 우리는 그게 아니야. 기적은 하나의 도구에 불과해. 정말 주님 가신 길 우리도 같이 가는 거야. 주님 나라 세우는 거야. 여러분들이 설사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집은 어려워, 가난해, 특별히 내놓을 게 없어. 여러분, 그게 목적이 아니야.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 나라 세우는 거야. 주님 따라가는 거야. 주님 같이 세워가는 거야. 어? 주님, 주님. 이게 목적이에요. 너무 멋있죠? 자, 그 다음에 107편 30절로 넘어가도록, 요 말씀 좀 이따 하고요. 야고보서 5장 17절로 한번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잠깐 여러분에게 언급한 말씀인데 요거 보고 시편으로 넘어가십시다. 엘리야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래요. 그렇죠? 엘리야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야. 구약의 선지자 가운데 1등으로 치는 선지자는 엘리야입니다. 모든 선지자들이 있었지만 신약에 오실 그 새로운 선지자 세례 요한 있잖아요. 세례 요한이 이 땅에 등장할 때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가졌어. 그래서 사람들은, 구약의 선지자들은, 구약의 성도들은 엘리야를 선지자 가운데 가장 위대한 선지자로 그렇게 여기고 있어요. 근데 틀린 게 없어. 우리랑 뭐 다른 게 없어. 그도 연약해. 여러분, 우린 이렇게 하고서 그 다음날 로뎀나무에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연약한 육신의 성정을 가졌어, 엘리야도. 그렇지만 오늘 저가 기도에 있어서만큼은 얼마나 끈질겼는지 몰라요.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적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네. 다시 기도할 때 그냥 자의적으로 기도한 게 아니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서 내가 이 땅에 비를 내리리라. 내가 이 땅에 비를 내리리라. 그래서 갈멜산 번제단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 내가 이곳에 다시 비를 내리리라. 그리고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셨어. 그게 말씀이 있고요, 은혜가 시작이 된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삶의 여정에는 다 감동적인 예배가 있어요. 목숨을 건 예배가 있어요. 뜨거운 예배가 있어요. 그러고 난 뒤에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셔서 비를 주시고 그리고 땅이 열매를 맺게 했어요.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한번 엘리야를 생각해 보세요.
갈멜산에서 하나님 앞에 막 몸부림쳤던 엘리야를 여러분들이 한번 늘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렇게 절절하고 간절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시편 107편 30절입니다. 네, 읽습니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예, 오늘 이 말씀을 보려면 어제 말씀하고 이어지는 걸 우리가 봐야 합니다. 어제 우리가 시편 107편을 봤습니다. 미련한 사람들의 삶의 특징. 미련한 사람들이 하는 것마다 죄만 집니다. 죄악의 길을 따릅니다. 죄악의 길에 들어섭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악을 범하잖아요. 악을 범하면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음식물을 싫어하고 결국에는 사망의 문에 이르게 된다고. 여러분, 이게 그들의 그 악순환입니다. 우리가 주님 떠나면 이건 죽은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 없으면 이건 죽은 것과 똑같습니다. 왜? 기도 안 하고 하나님 앞에 오지 않는 게 미련한 겁니다. 그러면 죄악이 우리를 얼마나 유혹하는지 모릅니다. 그곳으로 안 끌려갈 수가 없습니다. 사기꾼 여러분 당해낼 수 있습니까? 사기꾼 못 당해냅니다. 사기치기로 마음먹고 여러분 삶의 주변에서 여러분을 이렇게 유혹하잖아요. 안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사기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주시는 것입니다. 막아주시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그곳에 끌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악을 범하고, 악을 범하니까 고난을 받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결국 죽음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죽을 만큼 힘드니까, 죽을 만큼 어려우니까 어떡합니까? 다시 하나님 찾는 거지. 다시 교회 오는 거지. 다시 무릎 꿇는 거지. 교만함을 내려놓고 어리석은 죄악을 벗어 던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제가 교만했습니다. 하나님 저 교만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때는 그게 교만인지도 몰라. 곁길로 갈 때는, 어그러진 길로 갈 때는 교만인지도 몰라. 죄악으로 막 치달을 때는 내가 지금 잘못하는 줄을 몰라. 어려움을 겪고 죽을 고비, 죽을 만큼 힘들고 난 뒤에야 이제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죠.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이 그 살려달라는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는데 어떻게 구원하시느냐? 말씀이 들려지게 한다 그 말이에요. 말씀이 들려지게, 깨달아지게 해요. 여러분, 깨달아지는 것은 이때 오는 겁니다.
응? 깨달아지면 그때부터 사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말씀을 보내시거든요. 말씀을 보내신다고. 말씀이 들려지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은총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말씀이 들려지면. 말씀이 안 들리는 건 여러분, 이건 진짜 보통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죽어도 옛날 그렇게 늘상 하던 것들도요, 선포도 이상하게 안 되고요. 교회 와도 말씀도 잘 안 들리고요. 그럼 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막 아프니까 회개하고 통회 자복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그러고 나니까 하나님이 저들을 구원하시는데 이제 30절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 말씀의 스토리가 그렇게 이어집니다. 자, 시편 107편 30절 시작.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 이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구원하시니 평강을 주시는 거예요. 또 진짜 평온함도 주시는 거예요. 그냥 환경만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우리 말씀만 하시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사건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정말 평안하게 하시는 거예요. 나 옛날에 비하면 요즘 너무 편해. 바로 그런 표현이에요. 나 옛날에는 잠도 못 잤어. 야간이면, 수면제 야간이면 잠을 못 잤어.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정말 모래를 씹은 것처럼 막 그런 고통을 겪고 있었어. 그런데 하나님이 구원하셔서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하늘의 기쁨도 주셨어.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 도다. 이 소원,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누가 인도하셔요? 하나님 인도하셔. 하나님 인도하셔. 하나님이. 사람이 운전대를 잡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잡고 계셔. 보이지 않는 손으로. 보이지 않는 손으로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고 계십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인내하시면서 기도하십시다. 곧 이르를 것입니다. 곧 이르를 것입니다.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너무너무 귀한 말씀으로 기도에 불을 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기도하시는 성령님, 오늘 저희들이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지침을 모르며 전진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있어 기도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기도에 잠들지 아니하게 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여 바라는 항구로 인도함을 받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우리 길선근 성도님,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을 이 절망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질병의 흑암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빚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최후의 약한 영들에게서 구원해 주시옵소서. 저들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의 자녀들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저들의 자녀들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함을 저들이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하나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저들을 구원해 주시고 말씀을 보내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진리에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보혈을.